안녕하세요. 도라이 구대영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분들을 위해 영상을 켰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내 나이가 벌써 50인데 60인데 이제 와서 컴퓨터로 돈을 버는 게 가능할까요? 하고 고민하시는 대표님들 계시죠. 그리고 정년퇴직을 앞두고 제2의 인생을 준비하시는 5060 대표님들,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그 불안감은 확신으로 바뀌실 겁니다. 단순히 할 수 있다는 위로를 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철저하게 비즈니스적인 관점에서 데이터와 경험을 바탕으로 팩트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의 교육생 대표님들의 데이터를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해외 구매 대행, 특히 미국 구매 대행과 건강기능식품 시장은요, 머리 빨리 돌아가고 손 빠른 20대, 30대보다 우리 50대, 60대 대표님들이 성공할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A 구대영님, 위로해 주려고 하는 말이죠? 젊은 애들은 프로그램 돌려서 하루에 수천 개씩 올린다던데 돋보기 쓰고 독수리 타법으로 치는 내가 어떻게 이깁니까? 이렇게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수많은 수강생들을 가르쳐보고 현장에서 셀러들을 만나본 결과 끝까지 살아남아서 월 순수익 200만원, 500만원, 1000만원을 가져가는 분들은 놀랍게도 컴퓨터를 잘 다루는 20대가 아니라 묵묵히 자리를 지킨 50대였습니다. 실제로 건기식을 판매하셔서 월 1000만원을 달성하신 대표님은 50대 여성 대표님이셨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올까요? 젊은 친구들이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시니어만의 강력한 무기 3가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무기는 바로 미련할 정도의 꾸준함입니다. 너무 뻔한 말 같으신가요? 하지만 이게 이 사업의 본질입니다. 젊은 친구들의 접근 방식을 한번 볼까요? 20대, 30대 친구들은 효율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일을 적게 하고 돈을 많이 벌까? 이 생각부터 합니다. 그래서 비싼 프로그램을 결제하고 클릭 한 번으로 상품 1000개를 긁어다가 1분 만에 업로드합니다. 그러고는 기대하죠. 자, 이제 주문 들어오겠지 하고요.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상품명도 엉망이고 상세 페이지도 번역이 안 되어 있고 고객이 뭘 궁금해하는지 전혀 고민하지 않은 그런 상품들 당연히 안 팔립니다. 그러면 젊은 친구들은 딱 3개월 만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 구매 대행 레드오션이네. 끝물이네. 안 되네. 그리고는 비트코인이나 주식 아니면 또 다른 쉽게 돈 버는 법을 찾아 떠나버립니다. 이게 90% 이상의 젊은 초보 셀러들이 망하는 패턴입니다. 반면에 5060 대표님들은 어떻습니까? 평생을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직장 생활을 20년, 30년 버텨온 분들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파도 출근하고 상사가 싫은 소리에도 웃으며 넘기던 그 내공이 뼛속 깊이 박혀 있습니다. 대표님들은 요령을 피울 줄 모릅니다. 프로그램 쓰는 법을 배우는 게 더 머리 아프니까 그냥 손으로 하나씩 올리십니다.
오늘 상품 5개 소싱해서 올리고 내일 또 5개 올리고 누가 보든 안 보든 아침에 일어나서 가게 문 열고 청소하는 심정으로 매일매일 컴퓨터 앞에 앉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여기서 발생합니다. 유튜브, 네이버, 쿠팡 이 거대 플랫폼들의 알고리즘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화려한 기술이 아닙니다. 바로 성실성입니다. 매일매일 꾸준하게 상품이 올라오는 상점, 고객 문의가 오면 늦더라도 꼬박꼬박 답변을 달아주는 상점. 알고리즘은 이런 상점에 점수를 줍니다. 아, 이 주인장은 장사를 진지하게 하는구나. 이 사람 물건을 상단에 노출시켜줘야겠다 하고요. 손이 빨라서 하루에 1000개 올리고 도망가는 토끼보다 하루에 5개라도 1년 내내 올리는 거북이가 결국에는 이 시장을 다 먹습니다. 이건 제가 장담합니다. 여러분이 살아온 그 성실한 인생 그 자체가 이 온라인 시장에서는 가장 강력한 마케팅 도구입니다. 두 번째 무기는 학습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제가 강의를 해보면 정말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젊은 친구들은 유튜브 영상 몇 개 보고 나서 아, 다 아는 내용이네. 이거 뻔하네. 하고 넘겨짚습니다. 본인이 똑똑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강사의 말을 100% 흡수하려 하지 않고 자기 식대로 해석해서 바꿔버립니다. 그러다가 문제가 생기면 알려준 대로 했는데 왜 안 돼요? 라고 따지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 시니어 대표님들은 정말 다릅니다. 일단 본인이 부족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들어오십니다. 내가 나이 먹고 머리가 굳어서 선생님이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낮은 자세로 배우십니다. 강의를 할 때 보면요. 토시 하나 안 빠뜨리려고 노트에 꾹꾹 눌러가며 필기하는 분들은 다 50대, 60대 분들입니다. 시키면 시키는 대로 이 버튼 누르세요 하면 정말 그 버튼 누르고 이 문구 쓰세요 하면 그 문구 그대로 씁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온라인 사업은 모방의 영역입니다. 이미 성공한 사람들이 닦아놓은 길, 성공 방정식을 그대로 따라하기만 해도 중간은 갑니다. 자기 고집 부리지 않고 배우려는 그 겸손한 태도, 모르는 게 있으면 부끄러워하지 않고 카페에 질문 남기고 밤새 공부하는 그 열정, 그것이 바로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끄는 열쇠입니다. 20대가 잔머리를 굴릴 때 50대는 공부를 합니다. 누가 이기겠습니까? 당연히 공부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이해도입니다. 해외 구매 대행의 꽃은 결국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마진도 좋고 재구매율도 높으니까요. 그런데 20대 셀러들에게 관절 영양제, 전립선 영양제, 갱년기 유산균 팔아보라고 하면 잘 팔까요? 못 팝니다.
왜냐? 본인이 안 아파봤거든요. 무릎이 쑤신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자고 일어나도 피곤하다는 게 뭔지, 눈이 침침해서 루테인을 왜 찾는지 젊은 친구들은 글로만 배웁니다. 아, 글루코사민이 관절에 좋대 하고 끝입니다. 그러니 상세 페이지를 써도 감흥이 없습니다. 그냥 성분표 복사해서 붙여넣기 바쁘죠. 하지만 우리 5060 대표님들은 다릅니다. 본인이 소비자이자 본인이 가장 큰 시장입니다. 친구들을 만나도 대화 주제가 뭡니까? 야, 요즘 오줌발이 약해졌는데 쏘팔메토 먹으니까 좀 낫더라. 눈이 자꾸 떨리는데 마그네슘 어디 거가 좋냐? 이런 대화가 일상 아닙니까? 이 체험에서 우러나오는 이해도는 돈 주고도 못 사는 능력입니다. 상품을 소싱할 때도 보는 눈이 다릅니다. 이 미국 영양제는 함량이 높네. 우리 나이대는 소화가 잘 안 되니까 캡슐보다는 액상이 낫겠네. 이런 디테일한 포인트를 본능적으로 잡아냅니다. 그리고 상세 페이지에 한 줄을 쓰더라도 다릅니다. 20대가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이라고 딱딱하게 쓸 때 우리 대표님들은 이렇게 씁니다. 비 오는 날만 되면 무릎이 시려서 잠 못 주무시는 분들, 저도 그 마음 압니다. 제가 직접 먹어보고 효과 본 제품만 소개합니다. 이 진심 어린 문구 하나가 화면 건너편에 있는 또 다른 5060 소비자의 지갑을 열게 만드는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구매력을 가진 가장 큰 소비 집단이 누굽니까? 바로 5060입니다. 그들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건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바로 여러분입니다. 그러니까 건기식 시장은 여러분의 앞마당이나 다름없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대표님들, 기술은 배우면 됩니다. 엑셀 모르시면 유튜브 보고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영타가 느리면 한글로 쳐서 번역기 돌리면 됩니다. 이런 건 사업의 본질이 아닙니다. 사업의 본질은 고객에게 신뢰를 주는 것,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영역에서만큼은 여러분이 20대보다 100배, 1000배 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태국 치앙마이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일하고 있지만 저 역시 처음부터 잘했던 건 아닙니다. 그저 남들이 안 된다, 망했다 하며 떠날 때 미련하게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상품 하나 더 올리고 고객 문의 하나 더 정성껏 답변했던 그 시간들이 쌓여서 지금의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은퇴를 앞두고 계시거나 퇴직 후 자존감이 떨어져 계신 분이 있다면 제 말을 믿고 딱 6개월만 눈 딱 감고 도전해 보십시오. 등산하신다고 생각하십시오. 정상을 향해 뛰지 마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걷다 보면 어느새 산 중턱에, 그리고 결국엔 정상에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 식상하시죠? 하지만 구매 대행에서만큼은 그 말이 진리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더 잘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여러분의 그 묵직한 인생의 경험을 이제는 온라인 세상에서 마음껏 펼쳐보시길 바랍니다.
막히는 게 있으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젊은 강사들은 귀찮아할지 몰라도 질문들은 밤을 새워서라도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도전하는 라이프 이야기 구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